비만이 수면 부족을 유발하고 다시 수면 부족이 또 비만을 유발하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원장입니다. 보통 다이어트를 하려고 할 때 음식 섭취와 운동에 대해서만 신경 쓰기 쉽습니다. 이 두 가지가 체중 감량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결국 마지막 단계에서 체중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건 섭취한 에너지와 소비한 에너지 간의 차이가 맞습니다. 결국에는 덜 먹고 더 소비하면 체중이 줄어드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면 덜 먹고 더 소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악물고 마음을 강하게 먹고 덜 먹고 더 운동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정말 이 악물고 해도 사실 쉽지 않은 것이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조금이라도 쉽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방법 분명히 있는데요. 그렇게 쉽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수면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수면 시간에 따라서 우리 몸은 나도 모르게 더 먹게 되거나 또는 덜 먹게 되거나 한다는 말이죠. 자, 이 수면 시간과 비만과의 상관관계에 관해서는 오래전부터 많은 연구들이 진행돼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수면이 부족하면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살이 찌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2008년 대한비만학회지에 실린 성인 여성에서 수면 시간과 비만과의 관련성이라는 논문에 보면 하루에 7시간에서 9시간, 그러니까 충분한 수면을 취한 거죠. 이런 경우에는 비만의 교차비가 낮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비만의 교차비라는 말이 통계적인 용어라서 다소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가능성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면을 푹 취하면 비만이 될 가능성이 낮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같은 해에 나온 Short Sleep Duration and Weight Gain, A Systematic Review라는 논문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는데요. 이런 이 Systematic Review 논문은 그 주제에 관한 여러 논문들을 리뷰해서 각 논문들의 결론이 어떻더라라는 것을 정리해 놓은 논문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논문에서는 수면 부족과 비만에 대한 주제로 쓰여진 총 36개의 논문을 리뷰해 놨는데요. 먼저 나이가 어린 친구들의 경우에는 수면 부족이 현재의 비만, 그리고 미래의 비만해질 가능성 양쪽 모두와 강하게 연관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나이 어린 친구들만 그러냐? 나이가 들수록 그 상관관계는 조금 약해지긴 하지만 그건 다른 요소들이 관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여전히 상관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 수면이 부족하면 비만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비교적 최근의 연구 결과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Sleep Deprivation and Obesity in Adults라는 논문에 보면 수면 박탈과 비만 사이에 광범위한 과학적 근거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물론 그 기전까지 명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수면 박탈과 비만은 분명히 관련이 된다는 거죠. 일 때문이건 육아 때문이건 층간소음 때문이건 무엇 때문이건 간에 잠을 잘 못 자면 비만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은 연구 결과가 수면 부족과 비만의 상관관계를 밝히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다이어트에 대한 보편적인 관점도 조금 바뀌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식이요법과 운동이 비만의 중요하고 직접적인 해결책인 것은 맞지만 그것이 수월하게 이뤄질 수 있도록 다른 요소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요소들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가 바로 수면 시간이라는 겁니다. 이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건강한 다이어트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얘기죠. 자, 이번엔 반대 얘기를 해볼 텐데요. 잘 자야 날씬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대로 잘 자기 위해서는 또 날씬해져야 됩니다. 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는 문제처럼 들리실 수도 있는데 비만이 수면 부족을 일으키는 중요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유는 바로 수면 무호흡증 때문인데요. 이 수면 무호흡증은 비만이신 분들에게서 잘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2008년에 발표된 Obesity and Obstructive Sleep Apnea라는 논문에 따르면 비만은 수면 무호흡의 강력한 위험인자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이죠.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인 기도가 살이 찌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비만이 수면 부족을 유발하고 다시 수면 부족이 또 비만을 유발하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비만과 수면은 서로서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오늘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수면 관리에도 좀 더 신경을 쓰시면 다이어트 하는 데에 분명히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숙면을 취하려면 자기 전에 두세 시간 동안에는 PC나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또 1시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샤워를 하시는 것도 숙면을 취하는 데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 다이어트를 단순히 식이요법과 운동만으로 하려다가 잘 안 돼서 그만두신 분들은 다이어트에 대해 좀 더 포괄적인 접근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수면 시간을 개선해 본다든지 아니면 전에 말씀드린 우울감이나 기분을 전환해 본다든지 운동법도 나에게 맞는 걷기 방식을 찾아본다든지 하는 것들 말이죠. 자, 그동안 소홀히 했던 것들을 하나씩 챙겨보시면 건강하게 감량하는 데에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